의사들이 추천하는 뇌 건강 루틴 3가지. 의사들도 매일 하는 뇌 건강 루틴이 있습니다. 매일 작은 실천으로 뇌 건강이 달라집니다. 첫 번째, 빠르게 걷기 10분입니다. 하루에 3번 10분씩 나누어 걸어도 충분합니다. 서울대학교병원 신경과 연구에 따르면 규칙적인 유산소 운동이 뇌 혈류를 개선하고 신경세포의 연결성을 높여 기억력 향상에 도움을 준다고 밝혔습니다. 두 번째, 일정한 기상시간과 아침 햇빛 노출입니다. 매일 같은 시간에 일어나서 아침 햇빛 15분으로 뇌를 깨워주세요. 연세대학교 의과대학 연구진은 규칙적인 수면 리듬과 빛 노출이 뇌 생체 리듬 회복과 인지 기능 유지에 중요하다고 밝혔습니다. 세 번째, 소리내어 읽기와 손가락 운동입니다. 신문 한 단락을 소리내어 읽으며 손가락을 차례로 접었다 펴는 동작을 반복하세요. 중앙치매센터 인지건강연구팀은 이런 단순한 인지자극 활동이 두뇌 활성화와 집중력 유지에 효과적이라고 발표했습니다. 오늘부터 이 세 가지 루틴으로 뇌를 깨우고 뇌 건강을 챙겨보세요.